안녕하세요. 용꼬미네입니다. 저희 아들 요미는 이 점 삼구 킬로그램으로 태어났지만 호흡이 불안정했고 딸 꼬미는 일 점 오구 킬로그램이지만 혼자서 호흡이 가능한 상태로 태어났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꼬미가 너무 미숙하게 태어나서인지 결국 무호흡증이 와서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는 일이 발생했어요. 이른둥이는 뇌에서 숨을 쉬라는 신호를 주는 것이 아직 미숙해서 무호흡증이 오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요미와 꼬미 모두 결국 산소치료에 들어갔습니다. 삼성서울병원 니큐는 면회 시간대에 캥거루 케어를 해볼 수 있어요. 제왕절개 후에 처음으로 아기들 면회를 갔을 때 사실 너무 낯설었어요. 내가 낳은 아기가 맞나? 약간 현실감이 없는 그런 기분 있잖아요. 아기들이 늘 자고 있다가 우연히 깨어있을 때 직접 안아볼 수 있었는데 요미야 하고 부르니 눈을 마주쳐주는데 그 깊고 검은 눈동자를 보는 순간 모든 시간이 정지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우주에 아기와 나만 있는 그런 황홀한 기분? 너무 감동적인 순간이라 아직도 기억이 생생하게 남아요. 삼성서울병원에서는 모자동실과 모유수유를 적극 권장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교수님들도 모유의 중요성을 많이 말씀하세요. 힘들겠지만 초유는 꼭 먹일 수 있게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삼십사 주에 태어나서 비교적 정상 주수에 가깝다고는 하지만 니큐에 있는 모습을 보니 너무 안쓰럽더라고요. 대학병원은 제왕절개 입원이 사 박 오 일밖에 안 돼서 초유를 못 주고 오면 어떡하나 걱정을 많이 했어요. 유튜브 영상을 참고해서 남편과 열심히 초유를 만들었어요. 다행히 퇴원 전에 전해줄 수 있었어요. 처음에는 양이 정말 적었기 때문에 면봉에 묻혀서 입천장에 발라주셨거든요. 이것도 아기의 면역력에 큰 의미가 있으니 초유는 꼭 아기에게 주시는 것을 추천해요.
꼬미는 황달이 올라와서 광선치료를 했어요. 처음에 광선치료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 마음 아파서 눈물이 났어요. NICU 간호사 선생님들이 이른둥이에게 황달 치료는 흔한 거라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꼬미는 제가 입원해 있는 동안 인큐베이터에 있었어요. 아기들이 인큐베이터에 있는 이유는 스스로 체온 조절을 하지 못하기 때문이래요. 그래서 요미처럼 안아볼 순 없었고 광선치료 장비와 호스 때문에 얼굴을 제대로 보지도 못했어요. 많은 이른둥이 부모님들이 니큐에서 아기 퇴원은 언제 할 수 있을지 궁금하실 거예요. 저도 담당 교수님께 항상 물어봤었는데 돌아오는 답변은 퇴원은 아기가 결정한다 였어요. 우리 아기들이 스스로 자가호흡을 할 수 있고 스스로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아무런 보조장치를 달지 않아도 될 때 비로소 퇴원이 가능하다고 해요. 저희 아들 요미는 이천칠백삼십구 그램, 입원 십육 일차 퇴원이 결정되었어요. 이른둥이들은 퇴원 후에도 상태에 따라 많은 외래 진료를 봐야 합니다. 요미는 분만 전 초음파 검사에서 정밀 검사 때는 듣지 못했던 좌측 뇌실 확장 소견을 들었어요. 남자 아기에게는 좌측 뇌실이 커져 있는 것이 비교적 흔하다고 하시던데 걱정은 되었습니다. 요미는 소아청소년과 외래와 미숙아 망막증 검사를 위한 안과 외래가 가장 먼저 잡혔어요. 아들 요미는 뇌실 확장 소견이 있기 때문에 퇴원 일 개월 후 뇌초음파 외래도 잡혔습니다. 요미가 태어난 뒤에 남겨진 꼬미 생각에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요미 퇴원 후에도 모유를 유축해서 꼬미를 보러 다녀왔어요. 꼬미는 출산 거의 한 달 만에 제대로 된 얼굴을 볼 수 있었네요. 다행히 꼬미는 입원 삼십이 일 만에 이천사백십 그램으로 퇴원이 결정났습니다. 삼성서울병원에서 출산하고 아기들의 입원을 지켜봤었는데 서울에서 아기 낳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산부인과는 물론 소아과 교수님들, 간호사 선생님들 모두 직업의식과 책임감이 투철하시고 너무 친절하셨어요. 임신 중독이었던 저는 퇴원 후 혈압 경과를 보러 일주일 뒤 산부인과 외래가 있었습니다. 수술 후 혈압이 바로 내려가지는 않았지만 점점 경과가 좋아져서 혈압약 복용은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돌아왔어요. 임신 중독의 치료법은 출산밖에 없다더니 정말 감쪽같이 혈압이 돌아온 게 신기했습니다. 저는 집에서 병원까지 편도로 두 시간 정도 거리가 있었기 때문에 요미꼬미 퇴원 시에 텀블러와 여분의 젖병을 챙겨갔어요. 니큐에서는 액상 분유를 준비해 주시기 때문에 액상 분유를 텀블러에 부탁드려서 식지 않게 집으로 가져갔습니다.
차에서 생각보다 아기들이 잘 자주기 때문에 장거리 부모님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은 귀염이, 요미, 꼬미들과 사랑이 가득 찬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쌍둥이 육아가 힘든 이유 쇼츠에 위로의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따뜻한 말씀 너무 감사하고 정말 힘이 되었습니다. 저처럼 이른둥이 부모님이나 쌍둥이 부모님들, 세상 모든 부모님께 위로가 되는 영상을 만들고 싶어졌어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